랜덤? 그래. 있다. 와! 진짜로 너무 못 사, 어떡해!
미쳐버린 FPS 게이 손 없는 괴물.
<laughs> 뭐야?
이초홍 유튜브.
와, 나 이거 얼마 만에 키운 거야? 우와! <laughs> 우와! 에란겔이 내가 하던 건가? 뭐 해볼까요? 저 다 몰라요. 그냥 아무거나 하라고? 빠른 참가로? 그래. 뭐야, 여기 어디야? 무슨 맵이야? 조졌다. 이거 무슨 맵이지? 산옥이라고 이게? 큰일 났다. 어디를 가볼까? 이렇게 가는 거니까 여기 가보자. 한 명 온다고? 아니야, 한 명 저기로 넘어갔어. 어씨. 아, 산옥 맵 저 못할 듯. 저 번개 치는 맵 못해요. 있다. 앞집에 있다. 너무 놀래라, 미친. 무서워. 재미없음. 아, 너무 무서워. 엄마.
응?
아, 이루트면 무조건 밀밴데. <laughs> 아, 이루트 무조건 밀밴데. 아, 까비. 엘 지나갈까, 오랜만에? 여기서 펴야 되는데? 좆됐다. 조졌다, 이거. 잘못 폈다. 헉, 좆됐다. 어떡하지? 아니다. 저기 탑 가자, 탑. 좀 약간 빈곤하게 살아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, 님. 원래 처음은 좀 빈곤하게 살아가야지 좀 절박해지거든요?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신지 아시죠? 그 처음부터 너무 부잣집으로 이렇게 태어나면 빈곤함을 모르고 살아가지고 좀 약간 싸운다 벌써. 저 없어요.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해. 허미!
<laughs> 아니 이거 실화야? 보정기 하나 있는데? 저 여기 없어요. <laughs> 저 여기 없어요. 살려주세요. 저 약밖에 없어요. 알려주세요. 저 사람 없어요 여기에. 오, 때리지 말아요. 레전드. 이렇게 길거리 뛰어다녀도 아무도 관심 안 줘. 딱 봐도 그지 같아 보였어. 와, 와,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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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못 쏘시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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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못 쏘시네, 개꿀. <laughs> 살았지롱. 헤헤. 쫓아오냐? 온다. 나 저 옆집 털고 싶었는데. 저거 사람이야? 오, 쉣. 아, 왜 끝까지 쫓아와? 너 권총 나오면 딱 돼, 진짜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이런 미친. 이 너무한 거 아니야? 으아! 으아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저 아니에요! 어! 어, 양각이야! 어이, 미친! 살려주세요! 아! 어! 살려주세요. 아, 근데 님들 저 너무 무서운데요. 이거 맞아요? 개 무서운데? 미친?
이제 총 좀 쏴봤으니 킬당 5,000 구요.
킬당 5,000원? 1kill만 해도 돼. 1kill만 해도 돼. 그래도 5,000원 버는 거야. 0kill보다는 1kill이 낫지. 왜 이렇게 놀라냐고요? 너무 오랜만에 해서 무서워요. 저기 있다. 왜 이렇게 낮아? 개 아깝네. 다 때렸던 것 같은데? 아닌 말. 바로 앞에 아까 걔 싸웠다.
아, 방금 5,000원이 살아서 도망갔습니다.
닦으러 감. 참을 수 없지 저런 거. 아! 진짜로 너무 못 사. 어떡해. 다 맞춰놓고서. 씨, 바보 멍청이.
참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